엄청 비싸요.
엄청 비싸네. 너 써봤어?
아니요? 유튜브에 많이 나와요.
요즘 가발 유행이에요, 선생님.
자, 삼십사 번 안 했지?
네.
네.
삼십사 번 합시다. 오케이. 자, 이 번이죠. 이 번 넘어갑시다. 오, 드디어 하나 맞췄어. 전, 어, 드디어 단체로 하나 맞췄어.
숙제 줄여주세요.
니가 틀린 게 몇 갠데 지금 한 문제 맞춰놓고 숙제 줄여달라는 거야? 야, 오케이. 그러면 뭐 다 아직 다 얘기도 안 했다?
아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아이, 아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그냥.
그럼 이렇게 합시다. 열 페이지에서 시작합시다.
예?
자, 열 페이지에서 시작해서 다 맞추면은 한 페이지씩 까주겠습니다.
에, 그게 무슨
어?
네? 그러면 한 번에 열 페이지예요?
그러면 이제 종칠 때까지 다
열 페이지면
아, 열 페이지?
열 페이지면 다섯 장이지?
다섯 장이요?
제가 굉장히 큰 피해를 줄 것 같은데.
네?
그럼 열 페이지인데 만약에
네? 근데 오늘 시험이잖아요.
저 트롤할 것 같은데?
숙제
와, 나 트롤, 나 트롤.
열 페이지인데 여기서 다 같이 맞추면 한 번씩 까주겠습니다.
한 장?
한 페이지죠. 그러면 열 번 맞추면 숙제가 없고요.
아니, 열번 맞출래.
단체로 열 번 맞추면 숙제가 없고요.
근데 만약에 다 단체로 못 맞추겠다
얘들아 해보자.
다 단체로 못 맞추면 다섯, 다섯 장 그대로 나갑니다.
그러면 우와.
다섯 장이요?
열 장 아니에요? 얘들아 할 수 있어.
아이예요, 쌤이에요.
다섯 페이지, 다섯 페이지.
선생님, 월 원래 다섯 장이었던 거예요?
아, 열 페이지, 열 페이지.
근데 남 근데 남은 남은
아니요, 나 원래 숙제 두 장씩 주잖아.
한 장이 낫지 않아?
남은 문제들을 보면
다섯 장이면은
네.
다 같이 맞
속눈썹 열 장.
두 배긴 한데. 두 배 넘지, 이 점 오 배씩.
자, 게임에 참가하시겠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
전부 다 정리해야 되는 거예요?
아, 우리 잘, 우리 잘하잖아.
여기서요?
저 물어보지, 물어보지 마세요.
자, 눈 감아봐.
네.
눈 감아봐.
가만히 있어 너무 하나요?
눈 감아봐, 눈 감아봐. 눈 감아. 눈, 야, 눈 뜨면은 그냥 할, 눈 뜨면 없는 걸.
개인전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단체전이지, 당연히. 우리는 한 팀이잖아? 게임에 참가하고 싶다. 손 들어봐. 오케이, 눈 떠. 자, 과반수가 넘었기 때문에, 자, 열, 자, 카운트 열 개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와, 재밌겠다.
어, 어떡해. 아, 나 진짜.
와, 재밌 잘하면 다 지워질 수도 있는 거야.
자, 이 자리에 없는 아림이도 참가하는 겁니다.
예?
맞죠? 우리는 일심동체니까 멀리 떨어져 있어도 우리는 한민족 한가족 아니겠어?
네.
그지? 아무리 분단돼 있어도 우리는 한민족 한가족 아니겠어?
유림이에요, 아림이에요?
아림!
아림이가 저한테 선물 줬어요.
진짜?
네, 진짜 줬어요.
어?
뭐 줬어?
그, 어, 지금 아니요?
이거? <laughs>
이거 아림이가 줬어요.
오!
저한테 첫날에 와가지고 문패 끝나고 아 이거 좋아하냐고 물어봐서
우와. 우와.
어.
그래서 그렇다고 하니까 갑자기 다음날에 아니 목요일날 선물을 줬어요.
오!
우와. 뭐지? 천사야?
오, 좋네. 자, 갑니다. 자, 오십, 그, 뭐야, 지금, 지금부터니까. 자, 종칠 때까지 합니다. 종칠 때까지.
선생님 질문 있는데 아림이가 그러면 지, 오늘 숙제를 내주는데 그럼 아림이가 오늘 쌤한테 연락해야 되는 거예요?
아림이는 이제 너희들의 운명에 맡겼지?
예?
아니, 아림이는 너희들이, 너희들이 하는 만큼 아림이는 따라가는 거야.
아, 아, 아리, 아리마.
어. 너희들이 이제 아림이의 운명까지 책임지는 거야.
아리마, 미리 미안해.
좀 미안해, 진짜 좀 미안해.
사과할게.
자, 갑니다.
사과할게.
다섯 장에서 카운트 되고 전부 다 다 맞추면은 한 페이지씩 까주는 겁니다.
와. 부담스럽다. 근데 선생님 시간 안에 열 문제를 다 풀 수 있긴 합니까?
예. 네, 내가 알아서 살게요, 그거는요. 예. 자, 다시 갑시다. 삼십오 번 봅시다. 어, 삼십오 번? 정비례 반비례 섞어서 얘기해야겠지? 자, 문제는 제가 너무 어려운 것만 아니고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하겠습니다.
네. 근데 혹시 한 번
더 이상 말을 더 많이 하면은 저거 안 가지고 그냥 그대로 가는 수가 있어. <laughs> 어?
오.
난 몰라. 난 시간 계속 흘러와. 니네가 계속 질문하면 질문해. 괜찮아. 들어. 난 괜찮아. 빨리 빨리 얘기해 빨리.
빨리 빨리 가시죠.
빨리 빨리 다섯 장 하자. 오케이. 자, 삼십육 번 풀어봅시다. 자, 갑시다. 자, 앞에 보시고. 지나는 점 찾아봐요. 지나는 점 몇 콤마 몇 있어?
삼 콤마 이.
그렇지. 여기 삼 콤마 이가 있죠. 삼 콤마 이. 자, 두 번째 뭐 있어?
어, 또 삼 콤마 마이너스 삼.
삼 마이너스 삼.
삼 콤마 마이너스 삼 있죠? 이거 얼마입니까?
오.
이거 얼마입니까?
삼.
삼각형 넓이 얼마입니까?
이분의 십오.
됐죠? 자, 다음 밑에 거 바로 가봐.
왜? 공중에 떠 있는데 얘가?
전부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뭔가 떠 있어. 이렇게 떠 있는데?
어, 진짜 그렇게 떠 있어.
아, 잠시만요.
선생님, 어, 그게 맞아?
자, 이거죠, 요거. 자, 요건데 요 점과 요 점이 어디에 있어야 돼요?
네? 아.
어디 위에 있어야 돼요?
Y는 마이너스 이.
위에 점에 있죠, 위에 점. 그러면은 지금 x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겠네. 그럼 마이너스 일 콤마 요거 요 점이 이제 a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b 콤마 육이야. 그럼 육은 여기 위에 있잖아. y 값이 여기 육이 있겠죠? 그러면 여기가 얼마야? b가 되겠네.
네.
그죠? 자, 이런 그림을 원하는 거지. 요 문제는 요런 그림을. 그럼 요 a 어떻게 구할래, 재하야?
음, 대입해서?
그니까 식 쓰면 어떻게 나와요?
음, y는
a는 아닐까? y가 a인데?
네, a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그렇죠. 그럼 A가 얼마입니까? 이가 되겠죠. 그러면 요 녀석은 이제부터 이가 됩니다. 이. 되셨나요? 그럼 송훈이 B 어떻게 구할 거야?
육은 마이너스 이 비
음흠. 그죠? 그럼 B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그지? 마이너스 삼 나오니까 여기 있는 요 점이 마이너스 삼 육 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옆에다가 다시 한번 그림을 그릴 건데요. 자, 일, 마이너스 일, 이는 한 요쯤에 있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육은 그 위에 요렇게 찍혀 있겠지? 요렇게, 요렇게 이 정도로 찍혀 있겠죠? 육. 그러면 여기 점 있고요. 그 다음에 일, 일 콤마 육이네. 일, 일 콤마 육.
네.
그럼 일 콤마 육은 얘에서 위로 육 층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지.
그 위로. 네.
그럼 여기서 이 삼각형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뜨지 않을까요?
네.
그럼 여기 직각이네요.
네.
그죠? 이 간격 얼마입니까?
사, 아, 이.
이, 이 간격 얼마입니까?
사.
사가 됩니다. 그럼 넓이 얼마예요?
사. 오케이, 맞았다.
사가 되겠죠? 밑에 거 다시 해봐.
네. 쌤 하나 줘야죠.
다 맞았어요?
와, 아, 나 틀렸으면 틀어야 될 뻔했네.
이래서 내장판이네?
자, 다시요. 재야, 이거 어떻게 풀어요?
아, 일단은 어, 어, 저기 어 삼각형의 뭐 뭐라 해야 돼 이거? 세 세로 세로라고 해야 되나요?
높이, 높이겠지, 높이.
팔 네, 높이요. 네, 맞아요. 높, 높이가 팔이고요. 넓이가 십육이니까 그 삼각형 넓이 넓이 구하는 공식이 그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니까 곱하기 이를 해서 삼십일을 얻는 다음에 삼십일을 거기에서 팔을 나누면 사가 나오는데 저쪽이 왼, 왼쪽 그 뭐, 뭐, 뭐지?
어허. 조용히 하고. 어허. 그래서? 어허. 그치?
제 몇 사분면이지 저기가? 아, 어쨌든 그게 이게 마이너스 사고요. 마이너스 사 팔이니까 대입을 해서 팔은 마이너스 사에이가 돼가지고 정답은 마이너스 이.
그렇지. 어우, 풀이까지 완벽합니다. 자, 삼십구.
Yeah.
이거 어려운 아는 건데 제가 생각하는 게 맞나요? 이유가?
뭐 이유를 얘기하고 맞나요? 얘기를 해야지. 맞나요? 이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알아? 네가 뭔 말하는지 난 모르는데 맞나요? 이러면 내가 어떻게 알아?
맞아요?
아니 이걸
이게 여기가 이거니까.
어. 어.
왜 못 찾고 있는 거야?
아니?
네?
그러진 않은데요?
그래요?
그러진 않아요.
아니, 왜 이걸 못 찾겠어?
넓이?
자, 앞에 보시고. 자, 넓이는 이십사라는 거 알죠?
네.
자, 넓이가 이십사라는 걸 압니다. 그래서 요 녀석의 넓이가 얼마라는 것도 알아요.
십이.
십이라는 거 알아요. 이 길이 얼마니?
육.
이 길이 육이라고 니네가 다 찾아놨을 거 아니야.
네.
그죠? 육이라고 찾아놨기 때문에 저게 이십사라는 것도 알 거 아니에요? 얘가 몇 나와야 돼요?
사.
육 동의 사 층. 여기 몇, 어, 몇 콤마 몇이냐?
사. 육, 사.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닐까요?
네.
그러면 뭐는 사는 육, A요.
육 에이.
A는 얼마야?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이렇게 하면 답이겠죠.
어, 뭐야, 똑똑하다.
아니, 이걸.
이게 정답이야. 저 기울기가 반이어서 그런 게 아니고. 자, 다음. 자, 넘겨보시고요. 넘겨보시고요.
백사십 번은 안 푸나요?
자, 백육십구 쪽 봅시다.
백사십.
자, 오십팔.
오십팔이요?
일오팔? 방, 방.
일일오팔 아니에요?
일오팔. 일오팔팔.
구, 팔, 팔, 삼만 구천 원.
오, 좋아.
비싸요. 네, 네 장 됐다, 네 장.
아니, 두 장까지 줄여야 될 거 아니에요.
보기 네 장 됐다.
최소 두 장까지는 줄여야.
자, 이 소리 왜 그렇게 돼?
어,
너가 둘 중에 하나 찍은 거잖아, 결국에 따지고 보면.
A는 일단 감소 그래프에 있으니까 제일 작고,
음?
어, 에, 절대값이 클수록 원점에 가까운 거니까, 네?
응? 응? 에이, 절대값이 클수록 원점에 가깝다?
절대 그
멀어지는 거니까.
어, 어.
그 다음으로는 C가 작고, 그 다음에 제일 큰 건 B.
어허. 그렇지. 그래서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죠.
쌤, 저 잘못 읽어서 그래요.
네 장.
아닌데? 약간 찍은 느낌인데?
아, 진짜, 아, 저, 저도 저렇게 풀었어요.
자, 오십구!
우와.
그럼
와.
자, A랑 B랑 전부 다 무슨 그래프야?
감소.
감소 그래프지. 그럼 A도 감소요, B도 감소요, 아니야? 그죠? 감소 그래프면 일단은 선택지가 지금 보기를 보면은 무슨 그래프는 다 제외해야 돼?
증가.
증가 그래프 다 제외해야겠지. 증가 그래프 제외해야 되니까 몇 번, 몇 번, 몇 번 날려?
일 번, 이 번, 오 번.
일, 이, 오.
일 번, 이 번, 오 번 날려야겠죠. 오 번은 섞여 있으니까 날리는 거지.
네.
그래서 삼 번, 사 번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하는 건데요. 자, 거기 들고 지금 정비례 그래프인데 얘가 좀 더 위에 있다라는 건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숫자가 크니까지. 그쵸? 근데 음수 쪽에서 숫자가, 음수 쪽에서 거리가 크다라는 건 원래 숫자는 어떻다라는 거야?
더 작다.
더 작다라는 거지. 거리가 길다라는 건 음수 쪽에서는 길이가 작다라는 거잖아. 숫자 값이. 그러면은 A랑 B 중에서 누가 더 작아요?
B.
아무도 몰라?
B.
예, B가 더 작죠? 자, B랑 A랑 비교하면 B가 더 작아요. 그러니까 멀리 떨어져 있는 거겠지. 그죠? 어, 야, 그래. 그러면은 B가 멀리 떨어져 있네. 그러면 이 녀석은, 이 녀석은 둘 다 음수 그래프고, 요렇게, 요렇게랑, 요렇게, 요렇게 둘 다 나오겠지. 그럼 여기 안에 있는 이 보라 색깔은 A야, B야?
B.
B?
네.
B?
아, A, A, A.
A가 되겠죠. 그래서 Y는 X분의 A가 될 거고요. 바깥쪽에 있는 요 친구, 바깥쪽에 있는 요 친구는 Y는 얼마가 됩니까? X분의 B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몇 번이야?
사 번.
사 번이 정답이겠죠. 좋아, 아직 시간 많아. 자, 다시 한번 해봅시다.
네.
어, 넘겨보시고요. 백육십, 아, 백육십삼 번 해봅시다. 백육십삼 번. 자, 천 뺄게요. 천 말 안 할게요. 그냥 백육십삼 이렇게 하면 천백육십삼. 이 녀석은 일단은 너 좌표를, 좌표를 계속 헷갈린다. 너 좌우 헷갈리지 마. 너 지금 다 맞춰놓고, 다 맞춰놓고 계속 너 좌우 헷갈려. X, Y 계속 헷갈려, 지금. 이거 누가 X야? 이 점은?
마이너스
Y는 누구야?
마이너스
그래, 여기서는 나랑 같이 할 땐 잘 되네. 그럼 얘는 집어넣으면 얼마 돼요? A가 얼마 나와요? 이 나오죠. 자, A가 이 나옵니다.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지나온 점 찾으면 되잖아요. 삼 번이죠, 삼 번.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면 안 읽어주세요. 왜 안 들려주세요?
아, 와. 아, 그냥 넘어갈라 했는데, 아, 딱 걸렸어.
세 장만 생각보다 많이 왔어.
자, 육십사 번 해봅시다.
몰랑 노래를 머릿속으로 생각. 육십사 번이요?
예. 자, 가보자. 좌표를 찍으시라고요. 좌표, 좌표. 여기 몇 콤마 몇이야? 일단 이 콤마지. Y가 얼마냐고. Y는 하고 있잖아. Y는 하고. 얼마야?
이분의 A.
그냥 이거야. 그냥 이거 그 자체야. 이분의 A. 그럼 얘는요? 사 콤마 얼마야?
사분의 사분의 A.
그렇지, 사분의 A야. 그죠? 사분의 A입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요 Y값과 여기 있는 Y값의 차이가 얼마래요?
이분의 삼.
그래서 이분의 A 빼기에 사분의 A는 얼마야? 이분의 삼이다 라고 쓰는 게 끝이야.
오, 그러네.
우와.
그럼 이게 끝이야.
네.
그럼 양쪽에 몇 곱할 거야?
사.
사. 그러면 이에이 빼기 A는 얼마야?
육.
육. 그러면 A는 얼마야? 이렇게 해서 찾는 거야.
아, 그래? 어, 그냥 A만 주는 거구나.
됐어요? 황지우 알겠어? 저렇게 푸는 거 너 저렇게 안 풀었지? 저렇게 푸는 거야, 알겠어? 음? 하하, 한 오, 사, 몇 분이야? 한 칠 분 정도 남았네요.
야.
장이에요? 아, 일곱 페이지예요, 숙제?
그래서 일곱 페이지니까 세 장 반이겠지?
네, 세 장.
야, 세 장으로 줄이, 줄입시다.
아, 한, 하나, 한 문제라도 써야지.
한 문제라도 더 맞추자.
그래.
파이팅!
바로 가. 육십오 번에.
오케이. 아, 네, 네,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요?
이 점, 야, 유일하게 알고 있는 점이 요거밖에 없지 않니?
네.
소정이 몇 콤마 몇이야?
사 콤마 사.
사 콤마 삼이래요. 자, 문제 읽어보세요. 뭐라고 나와 있어요? 맨 마지막 줄에서 두 번째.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오일 때
에이비 길이가 오일 때
그렇지. 요 길이가 오일 때입니다. 그럼 얘 몇 콤마 몇입니까?
사 마이너스 이.
사 콤마 이.
사 콤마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오만큼 내려가니까요. 마이너스 이 층 되겠죠. 그러면 여기 점 지나네요. 지난다는 뭐야?
대입.
대입이죠. 그럼 지나면은 엑스, 와이는 마이너스 A 아니야?
네.
엑스, 와이 얼마야?
아니, 아, 팔.
엑스, 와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이죠. 마이너스 팔은 마이너스 A니까 A는 얼마입니까?
팔.
이렇게 쓰면 끝나겠죠.
그니까 못하고 있어요. 아직이요.
됐나요?
네.
좋아. 밑에 거 해. 육십육 해, 육십육. 아, 다시 갑시다.
좌표.
자, 난 반비례를 y를 하라고 하지 않았죠? 뭐로 바꿔야 돼요?
A, X, Y는 십이.
엑스와이는 십이로 바꾸라 그랬죠. 엑스와이는 십이. 그럼 둘이 곱해서 십이 되는 거 다 찾으면 되잖아. 뭐 있어?
이 콤마 육, 삼 콤마 사, 사 콤마 삼, 육 콤마 이, 십이 콤마 일.
콤마 이, 십이 콤마 일.
끝. 여섯 개.
내가 계속 이랬잖아.
아, 아쉽습니다.
아,
아, 저런.
이거는, 이게 없습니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아까 눈 감아서 손 들라고 했을 때 몇 명 손 들었게?
다 들었죠?
네 명?
예, 다 들었어요. 다 들어서 니네가 다 동참한 거였어.
우와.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야. 다 들어서.
진짜요?
진짜 싹 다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들었어요.
아림이가
참가비로 반장만 줄여주시면 안 돼요?
참가비.
아림이가 들었을지 모르잖아요.
참가상, 참가상.
오징어 게임도 참가비가 없죠?
참가상, 참가상.
오징어 게임 할 때 그 중독 포기가 있었잖아요.
예, 참가상 알겠어요. 음, 여긴 없어요.
참가상 있으면 안 돼요?
어. 근데 오징어 게임은 맛있는 밥도 주고요.
맞아. 그래도 재밌었다.
그럼 밥 주면 넌 여, 스무 장 할래?
죄송합니다.
그래.
그래도 재밌었다, 그치 얘들아?
아, 두 장만 들 수 있었는데.
다음에도 들어와 또. 니네들 이제 얘기 한 번 더 해야 하면 한 번 더 하자. 들어와.
다음엔 토요일 문풀이 걸고 하면 안 돼요?
다음엔 중독 포기도 합시다.
싫어요. 포기란 없어요. 포기할 거면 뭐하러 하니?
재미가 없지 그러면. 난 스릴을 걸고 하는 거야.
아, 맞긴 하네.
다 맞춰야 돼서 어렵다.
아,
절반 이상이 쉬운데.
하지 말자. 아, 심지어 테스트.
근데 만약에 한 명 그 빠짐없이 다 안, 다 안 들고.
자, 아직 앉아있어요. 앉아있어요. 아직 앉아있어요.
네.
자, 시험 보고 숙제 고치고 하원하시면 되고요. 소은이 그거 한 문제 풀고 가잉? 소은이 숙제, 숙제 안 했으니까 소은이.
몇 쪽부터? 사십팔 쪽부터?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찐또배기 숙제입니다.
아, 아,
찐또배기. 지라고 쓰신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도 다섯 장 아니었어.
자, 이거, 이건 내 창이, 내 책이었네.
다섯 장 아니잖아. 다섯 장이었으면.
자, 조용히 해라. 목소리 높다. 조용히 해라.
네, 네.
아, 노트가 몇 장 없네. 노트 몇 장 안 남았어.
아, 그냥 핸드폰으로 지우고 있나?
음, 한 장 반. 어.
근데 누가 나를 위해서
아니, 이게 아, 진짜 시험에 안 나온 나와야 하는 문제라서 시험에는
네.
나 항상
나는 반비례 반비례. 아, 그리고 나
어,
나는 웬만하면 터널, 터널, 터널.
정답 정답. 아, 진짜 엄청 많이
소금을 어디지?
옛날 시험 잠깐만 정말 잘하시고.
그리고
진짜 딱 세 장 반이야.
아, 맞아, 그것까지.
나.
어, 어,
아, 방학 시간이 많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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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행복한데?
자, 고생 많았어요.
네.